돈 때문에 노후가 괴롭다고요? 혹시 당신도 이 넷 중 하나에 속하나요? 많은 분들이 노후에 시간이 많아도 어떻게 보내야 할지 몰라 어려움을 겪습니다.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돈입니다. 노후의 삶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. 1. 돈도 많고 시간도 많은 삶. 이런 분들은 대부분 노후를 즐겁게 보냅니다. 골프, 해외여행, 사고 싶은 물건 구매, 손자, 손녀 용돈 주기 등 할 수 있는 것이 많아 시간이 빠르게 지나갑니다. 간혹 돈을 벌 때만 삶의 목적을 느끼는 극히 드문 경우가 있지만 이런 예외를 제외하면 돈과 시간이 많은 사람들은 노후의 괴로움을 거의 느끼지 않습니다. 2. 돈은 많지만 시간이 없는 삶. 이들은 돈 버는 것을 너무 좋아해서 계속 일만 합니다. 돈 버는 일 외의 휴식을 휴식으로 여기지 않기 때문에 늘 바쁘게 지냅니다. 겉으로 보기엔 안타까워 보일 수 있지만 본인이 돈을 벌고 모으는 것을 가장 즐거워한다면 이 또한 나쁘지 않은 삶입니다. 3. 돈도 없고 시간도 없는 삶. 가장 힘든 노후입니다. 폐지를 줍는 등 생계유지에 어려움을 겪는 어르신들이 여기에 해당하며 우리 사회의 도움이 절실한 분들입니다. 4. 시간은 많지만 돈이 없는 삶. 이 경우 시간이 잘 가지 않습니다. 돈이 없으면 친구에게 연락하거나 어딘가에 얻어먹으러 가는 것조차 눈치가 보입니다. 돈 없이 할 수 있는 것은 유튜브 시청이나 게임 정도입니다. 자식에게 용돈을 받아 생활하는 경우 그 돈으로 취미 활동을 하거나 무언가를 하는 것에 죄책감을 느끼기도 합니다. 돈이 없으면 마음의 여유도 사라져 시간이 많아도 즐겁게 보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어려서부터 사람 만나는 것을 좋아하지 않고 소박한 것에 만족하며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분들은 돈이 없어도 유튜브를 보거나 책을 읽고 음악을 들으며 즐거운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. 반대로 평생 사람 만나는 것을 좋아하고 하고 싶은 것이 많았던 분들은 돈이 없으면 시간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해 힘들어할 수 있습니다. 노후 추천 취미 활동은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기보다 평생 해왔던 것의 연장선에서 찾는 것이 좋습니다. 예를 들어 젊었을 때 돈이 없어 못 갔던 유럽 여행을 간다거나 노래 부르기를 좋아했다면 노래 교실에 가는 식입니다. 등산을 좋아했던 사람은 암벽 등반에 도전하는 것처럼 기존의 관심사를 심화시키는 것이 더욱 즐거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만약 평생 일하는 것이 가장 즐거웠던 분이라면 돈이 되는 일을 찾아 계속하는 것이 최고의 취미 생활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노후의 인간관계는 어떻게 해야 할까? 고정적인 인간관계를 만들 수 있는 모임에 소속되는 것이 좋습니다. 직장을 그만두면 자연스러운 만남이 줄어들기 때문에 배우는 모임이나 동창회 등 특정 단체에 소속되어 명분을 가지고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중요합니다.
혼자 있는 것을 좋아하는 분들은 점차 인간관계를 줄여나가겠지만 사람 만나는 것을 좋아했던 분들은 나이가 들어 거동이 불편해지면 외로움을 크게 느낄 수 있습니다. 부부관계도 중요합니다. 배우자와의 사이가 나쁘면 노후가 더욱 괴로워질 수 있습니다. 노후에 원하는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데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요소는 다음과 같습니다. 돈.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 없으면 사람을 만나기 어렵습니다. 배우자와의 관계. 배우자와의 관계는 노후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. 건강. 걸을 수 있는 건강이 있어야 사람들을 만나고 활동할 수 있습니다. 당신의 노후는 어떤 모습이 될 것 같나요? 지금부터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?